미국 대학에서 교수가 남자와 여자를 분리하는 것이 뭐냐? X염색체, Y염색체. 이걸로 성별이 구분됩니다. 그건 과학적 증거요, 지금까지 유지해온 학문의 뿌리입니다. 그 강의를 했기 때문에 성차별을 했다 해서 해고가 됐어요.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강대국으로 보냈습니까? 왜 렘넌트들을 강대국의 포로, 노예로, 속국으로 왜 보냈습니까? 강대국 살리려고. 우리에게 왜 집안에 장애인이 왔습니까? 장애인 살리려고. 왜 나에게 이런 문제가 왔습니까? 그 문제에 빠진 사람을 살리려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 세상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죠. 마지막 때가 되면 전쟁, 기근, 지진, 온역 창궐할 것이다. 그리고 교회를 핍박하는 적그리스도가 일어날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때 교회의 모습도 이야기했어요. 교회가 복음 놓쳐버리고 종교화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전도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완전히 세속화 되어버려요. 그래서 세상은 등불이 꺼지고 어둠에 잡히는 겁니다. 이때 우리가 붙잡아야 할 메시지를 주셨어요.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이고 마지막 강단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지구는 생명 공동체 방주입니다. 방주에 구멍이 나서 물이 들어오면 그 안에 있는 모든 생명은 물에 빠져 죽는 겁니다. 지구는 공동 운명체예요. 그래서 강대국 안 살리면 강대국의 역사는 흑암이 전 세계를 덮쳐버려요. 중국에서 일어난 걸 사스 보세요. 일시에 세계를 덮치잖아요. 강대국의 타락 문화, 마약 문화, 영적 문제, 전쟁, 전 세계를 덮쳐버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위기 때마다 강대국으로, 애굽으로, 바벨론으로, 로마로, 페르시아로, 아수르로 계속 보내서 복음 전하게 만든 겁니다.
근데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모든 족속에 가서 이 복음을 전하라겠어요. 왜 그렇습니까? 사단이 세상 신이고 세상 임금입니다. 모든 나라는 포로는 아니지만 영적인 사탄의 포로예요. 모든 나라가 흑암에 지금 잡혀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단을 세상 신, 세상 임금이라고 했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라겠어요. 사단은 전 세계를 포로로 잡고 영적 문제에 빠뜨립니다. 그래서 영적인 포로가 돼서 아무리 발전해도 이 영적 문제 재앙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기를 무서워하여 일생을 마귀의 종노릇 한 자를 놓아주려 이 땅에 오셨다겠어요. 사단은 우상과 종교, 철학을 가지고 완전히 영적 노예로 포로로 세상을 장악해요. 그래서 너희는 모든 족속에로 와라. 모든 족속. 근데 사실은 전 세계 현장 가보면 전부 다 우상에 빠졌어요. 후진국은 미신, 중진국은 종교, 또 선진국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창세기 삼 장, 인본주의, 삼 단체, 뉴에이지, 여기 다 지금 잡혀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속에 사는 개인은 어쩔 수 없이 불신자 운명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몸부림쳐도 오는 그 영적 문제, 이걸 지금 막을 길이 지금 없잖아요, 지금. 그래서 성경은 불신자의 영적 상태를 진단했잖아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랬어요. 이게 불신자 점치면 젊게 나오잖아요. 왜? 소속이 마귀니까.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께서 너희는 만민에게 가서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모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사탄의 영적 노예, 영적 포로가 돼서 운명이 묶여 있는데 이것 때문에 계속 고난이 와요. 아무리 많이 배워도 인생에 다가오는 공허, 허무, 이걸 막을 길이 없어요. 제가 어떤 분 만나서 복음 전하는데 이번에 이제, 이제 올해 환갑이 됐어요. 육십일 세.
근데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왔어요. 전문성도 있고 돈도 벌고. 근데 보면서 그랬어요. 직접 이야기했습니다. 나이가 육십 되니까 조금 있으면 나이 먹을수록 인생의 공허, 허무가 당신을 찾아올 것이다. 그러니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미 벌써 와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육신적인 걸 가지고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인간은 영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져야 돼요. 그래서 파스칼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인간의 영혼 속에 허공을 매달았는데 이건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채워진다 했어요. 하나님 떠난 인간, 허무와 무의미로 끝나게 됐어요. 여기 이것 때문에 우울증, 이것으로 인한 자살, 중독 갈수록 심각해져요. 불치병이 또 계속 늘어납니다. 막을 수 없는 재앙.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시고 모든 연약한 부분을 치유할 수 있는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너희는 가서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육신 연약한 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치유할 수 없는 질병이 계속 와요. 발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전 세계는 지금 경제 때문에 몸부림치고 있잖아요. 지금. 발전할수록 경제 문제 와요. 발전할수록 질병 시대 와요. 발전할수록 영적 시대 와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어떻게 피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 칠십 인 부르시면서 보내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가는 곳마다 귀신을 쫓아내고 영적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내 이름으로 질병을 고치며 연약한 자에게 힘을 줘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십오 절 또 말씀했습니다. 시대를 살릴 교회가 복음을 놓쳐버렸어요. 어떤 장로님 만나서 저 간증을 들었는데 목사님 설교를 한 편 들었대요. 그러면서 하, 이번 주 교회 가서 설교를 들었는데 시대적인 메시지 들었대요. 시대적인 메시지. 그 처음 들어본 메시지를 우리 목사님 뭐 최고라는 거예요. 시대적인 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뭘 들었냐 물어봤더니 여러분은 벌써 아는 기초 중에 기초. 물고기는 물에 살고 나무는 흙에 살고 새들은 공중을 날아야 사는 것처럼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 살 수 없다. 주보에 나와 있는 그 영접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하도 들어서 감이 없죠? 그 설교 들었는데 시대적인 메시지를 들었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지금 복음 매일 들으니까 복음이 별로 중요 않은 것처럼 보이죠? 처음 듣는 사람은 충격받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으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너희를 해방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겠어요. 우리 앞에 새로운 길을 열었는데 그 길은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그 휘장은 저의 육체라겠어요. 예수님의 육체가 찢어지는 순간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았던 휘장이 찢어졌어요. 밖에서도 시은자, 언약궤 이게 보이는 거예요. 누구든지 이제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마지막 때 왜 그렇습니까? 복음을 놓쳐버리고 지금 틀린 것을 붙들고 있어요. 마지막 때 예수님이 제자에게 물어보잖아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은 세례 요한 같습니다. 엘리야 같습니다. 예레미야 같습니다. 다른 복음. 엘리야처럼 능력으로도 세례 요한처럼 율법으로도 종교로도 안 돼요. 오직 그리스도로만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지금 복음 아닌 다른 걸 붙들고 있어요. 다른 것. 또 마태복음 십칠 장 가니까 또 엉뚱스레잖아요. 기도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날이기 때문에 세례 요한, 아니, 엘리야, 모세 이분들이 와서 예수님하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여기 초막셋을 지어서 하나는 예수님, 하나는 모세, 하나는 엘리야 계시면 어떻겠습니까? 이때 구름이 덮였다가 걷어진대. 모세도 간 곳 없고 엘리야도 간 곳 없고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모세처럼 율법으로도 구원은 없습니다. 엘리야처럼 신비한 능력으로도 안 되게 돼 있어요. 오직 그리스도로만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교회가 그리스도를 오직을 놓쳐버렸어요.
오늘 회복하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뿌리 되신 그리스도께 붙어있는 그루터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시대 시대마다 렘넌트를 도운 어른을 축복했어요. 요셉 때문에 누구를 축복했습니까? 야곱을. 사무엘을 일으키기 위해서 한나를 축복하셨어요. 언제든지 그렇습니다. 모세를 일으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요게벳을 축복했어요. 우리 기도로 시대를 살릴 렘넌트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렘넌트를 통해서 뭘 가르쳐야 됩니까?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설명해야 돼요. 그리스도께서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 오셔서 사탄의 권세, 죄의 저주, 지옥 운명 영원히 끝냈습니다. 그리스도의 당위성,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야만 될 그것을 말했다 했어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내신 겁니다. 그 증거로 그분이 부활하셨어요. 당위성을 설명해야 돼. 초대교회가 왜 핍박받습니까? 그 부활을 증거했기 때문에. 그리고 렘넌트에게 뭘 가르쳐야 되죠? 예배와 기도 가르쳐야 돼요. 복음과 기도로 시대의 재앙을 막아야 돼요. 복음과 기도로 여러분 가문 살릴 수가 있습니다. 복음과 기도로 이 시대를 치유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가는 곳마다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께서 말씀했잖아요. 마지막 때 이런저런 일 많이 일어날 것이다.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될 것이다. 그러나 그건 아무 문제 안 돼. 너희가 영적 힘만 얻으면 다 살게 되는 거야. 다 치유한 그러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다시 읽어봅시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경 절대 안 읽는 분 계시죠? 오늘 읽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렘넌트 이렇게 해야 돼요. 복음 모르고 성공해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보셨잖아요. 똑똑한 렘넌트 한 명을 키워가지고 복음 전하려고 태릉 선수촌 다락방 하려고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일 년을 들어왔습니다. 하, 이 친구가 얼마나 갈구받았는지 문 밖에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한 시간 전부터.
아테네 올림픽에서 금메달 땄습니다. 많은 유혹이 왔어요. 대학 교수, 우리 연예 기획사에 돌아라. 톱 탤런트 만들어주겠다. 프로로 전향해라. 돈 방석이 함께 해주겠다. 우리 당에 들어와라. 국회의원 만들어주겠다. 흔들려버려요. 우리 렘넌트가 성공하기 전에 복음의 뿌리 내리게 만들어야 돼요. 복음의 뿌리 안 내리면 세상 유혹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의 당위성. 왜 예수가 그리스도인가? 그거 심어줘야 돼요. 그리고 이 기도 비밀, 영적 힘 얻는 비밀을 심어줘야 돼요. 그리고 현장에 대한 영적인 눈 열어줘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 오직 성령, 오직 여호와, 이 비밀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번에 호주에서 렘넌트 대회가 있는데 위에서 기도해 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선교해야 됩니까? 왜 강대국입니까? 영적 문제는 시간과 공간의 제한 없이 일시에 전지구를 덮칩니다. 중국에서 일어나는 거 사스 보세요. 일시에 세계를 덮치잖아요. 영적 문제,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안 받아요. 일시에 덮쳐버려요. 그래 하나님께서는 모든 족속으로 만민에게 땅끝까지 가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했어요. 이 말씀 가지고 한 주 동안 힘을 얻고 치유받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고 성찬 나누시겠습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적 문제, 마음의 상처, 병든 육체, 무너진 가정 산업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지금도 살아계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 시대 시대마다 렘넌트들께서 강대국으로 보냈습니까? 강대국의 영적 문제, 우상문화, 흑암문화, 네피림 문화가 온 세상을 덮치기 때문에 렘넌트들을 시대마다 일으켜서 그 시대의 왕 앞에 답주는 자로 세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물질, 문명, 과학은 끊임없이 발전하지만 복음에서 멀어진 이 시대가 영적 문제와 재앙으로 저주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교회가 복음을 잃고 종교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언약 붙들게 역사해 주옵소서. 모든 민족이 사단의 노예돼서 영적 문제에 잡혀있고 만민들이 질병과 우울증, 정신병, 고난 속에 있습니다. 교회는 힘을 잃고 복음 잃어버리고 다른 것을 붙잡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려야 할 교인들은 스스로 영적 문제 때문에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 오직 권능, 오직 증인되게 역사해 주옵소서. 렘넌트 일으켜 세계 살리게 도와주옵소서. 그리스도의 당위성이 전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와 기도 비밀이 전달되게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일의 비밀이 전달되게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권세 주시고 힘 주시고 그 이름의 능력을 주신 것 진실로 감사합니다. 이 힘 가지고 기도로 누리고 보좌의 축복 가지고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능력으로 현장 살리는 증인되게 역사해 주옵소서. 당연한 축복을 주시고 필연적인 축복을 주시고 절대적인 응답을 허락해 주옵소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비밀을 우리가 체험하는 성찬식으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기록된 말씀이 살아계신 말씀으로 체험되게 하시고 십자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체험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찬을 통해서 우리의 불신앙이 치유되게 하시고 영적 문제, 육신의 질병도 치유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죽이고 사람을 죽이는 영적 문제 그리스도로 치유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기도.